남편이 들어오질 않는다면 실종 신고를 합니다. 옆 동네를 다녀온다고 하고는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.
그런데 남편이 평소에 갈 일이 없었던 곳이었습니다.
응?
거길 왜 갔을까요?
바로 옆에 있는 싸전다리라는 곳이었습니다.
싸전다리.
싸전?
문 닫은 공장들이 많았고요.
씨씨티비 가로등도 없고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.
완전 우범 지역이었을 텐데.
그런데 차를 발견했다고 하는 겁니다. 아주 역한 냄새가 났다고 하고요.
아...
트렁크 문을 열었더니 세워져 있었다고 합니다.
에?
어머머.
그런데 일 년 전 그때 그 사건이 이번 사건이랑 너무나 많이 닮았다는 얘기를.
어?
피해자의 휴대전화가 마지막으로 꺼졌던 곳 역시 싸전다리에.
이게 연쇄살인 되는 거잖아요, 지금.
똑같은데? 말이 안 되네, 완전.
즐겨봐 이 채널.